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 장 십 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낮과 밤으로 어, 세상을 나누, 나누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관점에서 어, 나중에 보게 되면은 이제 해와 달이 창조된 이후에 해가 뜨면 낮이 되고 어, 달이 뜨면 밤이 됩니다. 낮과 밤이 있습니다. 어느 때가 더 좋으신지요? 사람마다 낮을 좋아할 수도 있고 밤을 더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다면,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해가 쨍쨍하게 뜨는 낮이나 보름달이 떠있는 밤이나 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는 낮이 되었건 밤이 되었건 해결해야만 되는 일들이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생각이 나며 마음을 괴롭힐 것입니다. 요나는 어떠했을까요? 요나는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습니다. 밤과 낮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루의 일정입니다. 삼 일 동안 있었다라는 표현 대신에 방, 밤, 밤과 낮이 세 번 반복되어졌음을 나타내는 밤낮 삼 일이라는 표, 문학적 표현은 더 성경적인 하루를 나타내 보입니다. 그러나 밤낮 삼 일을 요나가 어디에 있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그에게 있어서 밤과 낮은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해와 달도 볼 수 없었고 빛도 없는 캄캄한 물속이 뱃속에서 보낸 삼 일은 요나에게는 그냥 환난의 삼 일이었고 어둠의 삼 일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오직 내가 이 뱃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죽을 것인가 라는 생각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밤과 낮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때가 있습니다. 해가 떴다고 고민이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달이 있다고 해서 어려움이 감추어지는 것도 아닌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 온 이 어려움이 잘 지나갈 것인가, 내가 이 환난 가운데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만이 우리의 마음과 머리를 가득 채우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꽉 끼어서 마음속에는 낮과 밤을 구분할 작은 여유도 없는 그때 여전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밤과 낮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시간에 맞추어 해가 지고 달이 뜬다는 것은, 그리고 해가 뜨고 달이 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섭리하시고 조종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중요한 것은 낮과 밤 가운데서 고개를 들어 해와 달을 볼 수 있는가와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가입니다. 요나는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물속에 잠겼습니다. 깊은 물속으로 몸이 내려갑니다. 이제 죽음의 문이 그의 앞에 다가왔습니다. 그 죽음의 문을 열고 밖으로 나아가고 싶지만 그 문은 빗장으로 단단히 잠겨져 있었습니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우리는 요나서를 너무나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요나서의 이야기를 생각하면은 큰 물고기에 삼켜진 요나, 삼 일이라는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 고난을 당한 요나, 그리고 그 물고기가 요나를 토해 요나가 땅에 내려왔다라는 것이 자동으로 떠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나서를 읽을 때 아, 그냥 삼 일, 단지 삼 일 후에 고난받고 이제 살아날 것이잖아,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의 입장으로 들어가 보면은 요나는 물속에 던져질 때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렸을 때 어디인지는 모르지만 어느 물고기의 뱃속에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이제 죽음의 순간만을 기다려야 하는지 아니면 살 수 있는지 그는 도대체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일 분 일 초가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순간이었을 것이었습니다. 뱃속이 협소하고 냄새가 나서 힘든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살 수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없는 그 불확실, 불확실성이 그를 어렵게 하였을 것입니다. 이제 그에게 밤과 낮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해가 뜨고 달이 뜨는 것을 생각하는 것은 그에게 사치와 같을 것입니다. 보통의 사람과 같이 그 역시도 처음에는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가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인간의 본능입니다. 물고기가 다른 물고기를 잡아먹기 위해서 입을 벌릴 때, 아니면 무언가를 먹기 위해서 입을 벌릴 때 내가 밖으로 탈출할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이 물고기의 입 근처로 나아가야 할까? 여러 생각이 그의 머리 가운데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의 상황은 우리에게 오는 어려움과 너무나도 동일하게 생각대로 계획대로 그렇게 쉽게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마음은 너무나도 피곤합니다.
곤비합니다. 이제 지쳤습니다. 주님이 나를 이 고난 가운데 던지신 것 같기도 하고 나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 내가 내 자신을 이 고난 가운데 던진 것 같은 생각으로 마음과 몸이 너무나도 피곤합니다. 이 절과 삼 절의 앞부분은 이런 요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이제 요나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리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주 작은 몸부림, 아주 작은 움직임, 세상의 물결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무의미해 보이는 마음가짐이 요나의 마음 가운데 생겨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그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영혼이 피곤하고 피곤하다고 표현할 정도로 힘이 지치고 낙심 가운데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고난 가운데서, 이 피곤함 가운데서 구원하실지 아니면 죄, 자신의 죄의 모습대로 하나님께서 데려가실지 알 수 없는 그때 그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 고난의 뱃속에서 그동안 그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베푸신 하나님의 작은 은혜들을 하나씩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은혜에 감사하는 것, 교회 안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들어서 당연하고 크게 와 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에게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거짓되고 헛된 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버렸지만, 그러나 요나는 반대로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아마 죽음의 문턱에서, 그리고 이제 탈진한 상황에서 그의 생명을 주께 맡기는 마음으로 하나씩 떠오르는 그의 인생의 순간들을 마지막 순간에 보면서, 아, 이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나에게 베푸셨지, 그때 도와주셨지, 나에게 그때 이런 것을 허락하셔서 내가 정말로 기뻤었지.
그리고 그의 눈빛과 마음 가운데 작은 미소와 기쁨이 넘쳤을 것입니다. 이제 다가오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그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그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경륜을 조금씩 하나씩 읊조립니다. 그리고 그가 갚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그 마지막 순간에 그는 주께 내가 서원한 것을, 내가 주께 서원한 것들을 갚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내가 죽을지 살지 알 수 없는 그때 주님이 이 환난에서 나를 즉시 구원하실지 아니면 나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시간이 이게 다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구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요나는 고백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본문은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요나의 고백은 믿음의 고백임과 동시에 요나서의 핵심 주제 중에 하나인 회개입니다. 낮과 밤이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하는 환난이 나를 에워싸고 하늘을 생각하고 바라볼 만큼 마음에 여유가 없을 때 이젠 너무 지쳐서 주여 내 영혼이 피곤합니다 라는 그때 잠시 멈추어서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을 예배로 드리며 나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어려움 가운데 구원하시는 주님을 실제로 마음 가운데 믿으며 구원은 주님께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